안녕하십니까, CEO의 빛의 서진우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신이익소각 십칠억 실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제 잉여금 어디 갔지? 시작하겠습니다. 신이익소각 영상이 도움이 되실 분들은 세금 때문에 고민하시는 대표님, 잉여금 때문에 고민하시는 대표님, 가업승계를 해야 되는데 주식가치가 너무 높아서 고민인 대표님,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영상 안에서 반드시 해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신이익소각의 정의입니다. 신이익소각이란 좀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법인 주식에 투자한 자금을 투자한 액면가대로 회수해 오는 것이다. 이렇게 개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내가 만 원에 주식을 샀다가 만 원에 회수를 해오는 것을 말합니다. 신이익소각의 관련 법문입니다. 소득세법 제십칠 조 배당소득, 이 중에서 삼 항을 보셔야 됩니다. 의제배당, 의제배당이라는 거는 배당을 했다 라고 보는 걸 의제배당이라고 합니다. 그럼 의제배당은 뭐냐? 주식의 소각이나 자본의 감소로 인하여 주주가 취득하는 금전, 금전이 출자를 취득하기 위하여 사용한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 그러니까 출자를 취득하기 위하여 금액은 처음에 샀던 액면가를 말합니다. 주식을 매입을 했을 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매입한 단가보다 파는 단가가 높게 형성이 된다 라고 하면 이 차익에 대해서 배당을 받았다 라고 보는 겁니다. 신이익소각 관련 법문 두 번째, 상증법 제삼십구 조 이 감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부 주주만 감자나 소각을 하게 된다 라고 보면 이익을 얻은 자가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소득세법 제십칠 조 그리고 상증법 제삼십구 조 이 요 두 가지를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액면가, 액면가대로 하게 되면 배당소득세가 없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모든 주주가 참여를 하게 되면은 증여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딱 기억을 하시면 오늘 영상 이해가 좀 더 편하실 겁니다. 신이익소각 실사례 불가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담을 했던 이 회사는 회장님께서 만 원에 십팔만 오천 주로 십팔억 오천만 원의 자본금을 가지고 설립을 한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두 번째 이천십칠 년도에 변경된 등기를 보면 주식수가 십칠만 이천육백 주로 줄어들었고 자본금은 그대로. 그래서 여기서 이익소각을 하게 된 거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이익소각을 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주식수가 맞지 않는다. 주식수가 맞지 않는다 라는 거고요. 회장님께서 십칠억 정도를 법인에 계속 쌓여 있으니까 자금을 좀 빼야 되는데 도저히 방법이 없다. 도저히 방법이 없고 세금은 어마어마하게 나온다 라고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살펴보던 와중에 두 번째 문제가 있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과거에 자녀분께서 십사만 사천사백이십오 주에 대해서 증여특례를 받은 거죠. 증여특례. 그 전에 자녀분께서 오천 주인가 원래 좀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십삼만 구천 주 정도를 증여특례를 받은 거예요. 증여특례를 받게 되면 문제, 증여특례를 받았다. 주식 처분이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사후관리 기간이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 이익소각으로 주식수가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액면가 만 원하고 주식하고 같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검토를 해본 결과 다행히도 이 증여특례는 십 년이 사후관리 조건이 넘었고, 그리고 두 번째, 주식수가 맞지 않는 걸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 라고 해서 회장님께서 도저히 방법이 없느냐 라고 계속 말씀하셨는데 방법을 찾았죠. 주권 재발행 분할 및 폐기를 하면서 회장님, 불가능은 없습니다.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회장님께서 그럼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진행을 했던 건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익소각을 한번 했기 때문에 주권을 보유를 하고 있었어요. 주권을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주식수하고 액면가하고 안 맞는다고 말씀드렸죠. 주식수는 줄어들었고 액면가는 그대로고, 그렇기 때문에 주권 변환이라는 걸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주식들을 폐기하고 이 액면 단가가 높은 주식들을 분할을 한 거죠. 그래서 회장님 주식 분할, 배우자분 주식 분할, 그리고 자녀 대표님이세요. 자녀분께서. 그래서 대표이사님의 주식을 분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이제 어려운 내용이니까 요거는 그냥 어, 폐기하고 분할을 했다. 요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장님께서 가자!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떤 계획을 세웠냐? 첫 번째로 증여특례를 얼마에 받았는지를 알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회장님께 자료를 요청을 했더니 이렇게 자료를 주셨습니다. 십삼만 팔천팔백오 주를 주식 증여특례를 했고, 한 주당, 그때 당시에 주당 단가가 만 팔천구백오십 원이었고 총 금액이 이십육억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오천육백이십 주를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합산을 해서 평균액을 내보니까 주당 만 팔천육백이 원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식 증여특례를 받았기 때문에 자녀분께서 지분율이 굉장히 높으시죠. 지금 대표님이시니까. 그래서 회장님께서 지금 그러면 이게 문제가 없느냐라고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 한 주당 소각 대가를 만 팔천육백 원으로 잡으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왜냐? 자녀분께서 취득한 단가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십칠억 정도를 인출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소각의 주식 수는 십칠억을 빼는데 십칠만 주가 소각이 되는 게 아니고 주당 만 팔천육백 원으로 소각을 하기 때문에 구만 천삼백구십육 주만 소각을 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회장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당신께서 회사를 설립하시면서 십팔만 오천 주의 주식이 있었는데 이익 소각할 때도 조금 주식이 없어졌죠. 지금 신자본환원 신이익 소각을 할 때도 주식이 또 많이 없어져야 되니까. 그런데 구만 천 주 정도만 없애고 팔만 천 주를 남긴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 하나가 생기죠. 세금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모든 주주가 참여했기 때문에 증여세는 없습니다. 그런데 회장님하고 사모님께서 두 분께서 처음에 취득하셨던 단가는 액면가고요. 매각 단가는 만 팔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차액 팔천육백 원에 대해서 의제배당, 소득세법 제십칠 조 삼 항의 의제배당, 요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의제배당의 총 금액이 일억 이천팔백만 원을 배당한 거로 본다. 그래서 회장님, 이게 일억 이천팔백만 원은 배당한 걸로 보기 때문에 삼천오백만 원 정도의 의제배당 소득세가 추가적으로 부과가 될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십칠억을 빼는데 이 세금만 내면 전혀 문제가 없느냐 라고 해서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회장님. 그래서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스케줄입니다. 이게 신이익소각이라고 해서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뚝딱뚝딱 되는 그런 행위가 아닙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정기주총하고 중간에 여러가지 임시주총 등등등등 해서 여러가지 서류들, 증빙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작을 제대로 하게 된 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날, 그때부터 임시주총 열고 이사회 열고, 이사회가 먼저 열리는 거죠. 이사회에서 임시주총 열어가지고 이 스케줄대로 주주 통지서 보내고 신청하고 그 다음에 양도하고 소각하고 등기하고 그 다음에 자기 주식 취득에 대한 대금을 지급을 하는 거죠. 어디서? 이익잉여금에서 지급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케줄이, 스케줄이 굉장히 간단해 보이긴 하는데 일 년 정도를 충분히 준비를 하시고 하셔야 전혀 문제가 없다. 물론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기간이 걸리긴 한 겁니다. 근데 아주 간단하게 생각은 안 하셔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증빙이나 스케줄, 전략 이런 것들이 필요한 대표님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 상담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고 도움 드리겠습니다. 신이익소각 실사례 결론입니다. 한 주당 만 원에 팔만 천이백사 주에 십팔억 오천만 원짜리의 자본금을 가진 회사로 탈바꿈을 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익잉여금에서 십칠억을 인출을 했고 자본금은 그대로 남아있다. 원래라고 하면 세금이 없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기존의 이익소각을 안 했다라고 했을 때는 액면가와 주식수가 똑같이 맞기 때문에 세금이 없는 게 맞았고, 두 번째 특수한 경우는 증여특례를 받아서 단가 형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수한 경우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이 점 일일 퍼센트 정도만 납부를 하고 해결을 한 그런 사례입니다. 어떤 어려움이든 헤쳐나간다. 어떤 어려움이든 어떤 상황이든 굉장히 중요하게 전략을 짜고 합법적인 방법 안에서 실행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표님들께서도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잉여금 출구 전략이 필요한 대표님이 계시다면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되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우측 상단에 상담 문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문자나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보다 조금 더 도움되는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금 때문에 고민하는 대표님께 절세 공약집을 무료로 드립니다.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